자, 이 세트 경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스반이고요. 아, 네, 첫 세트부터 은콩 선수가 확실히 이게 프로의 벽을 밟아본 사람들은 이게 확실히 판짜기라든가 이런 거에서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보이는 열한 시에 위치한 초록색 테란, 좋은 빌드로 일 세트 따낸 뉴게임스 클랜의 은콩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다섯 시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뉴게임스 클랜의 맹독충 말스 선수입니다. 어우, 사실 굉장히 강한 우승 후보라고 좀 점쳐졌는데 사실은 거의 우승, 사실 거의 오천대, 오천 초반대가 맥시멈이었던 대회에서 거의 육천에 가까우신 분이 난입을 하는 바람에 이분이 우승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쉽게 우승을 가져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일 세트부터 굉장히 불의의 일격을 맞았습니다. 맹마 선수. 일단 오, 또, 또 투가스인가요? 오, 또 투가스. 선 투가스 시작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입구 막을 가능성이 좀 있어요. 예. 근데 이거는 바로 달리는 게 좋긴 하거든요. 이건 바로 달리는 게 좋아요. 이 탐사정은 바로 달리는 게 좋고, 예. 아, 입구까지 막아놨죠. 제 생각인데 아예 입구를 막아버렸기 때문에 이거는 두 가지 중에 하나 같습니다. 이거는 one base 올인이거나 아니면은 그, 이렇게 천공지뢰 같거든요. 예, 방금 전 세트를 봤기 때문에 지금 미네랄까지 아껴가면서 인공제어소를 빠르게 올려주는 맹마 선수고요. 일단 아직까지는 뭐 없습니다. 네, 없어요. 이건, 이거는 그냥 바로 원래 갔었어야 됐어요. 근데 안 갔기 때문에 이 탐사정은 애지간하면 안 가는 게 좋긴 해요. 예, 군수공장 가스 조절. 어, 일단 앞마당 먹을 생각이긴 하네요. 일단 군수공장을 당긴 거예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군수공장 당기려고 이렇게 한 거고, 일단은 바로 띄우고요. 일단은 은콩 선수가 오, 오, 이 탐사정 사, 사실 운이 좋았어요. 원래 이게 사실이 만났으면은 정찰도 못할 뻔했는데 사실 떠났고요. 어, 일단 확인했죠. 자, 이게, 이게 잠깐 보이나요? 맹마 선수? 어, 이게, 이게 사람까지 봤어요? 사람까지 봤어요?
좋은 점을 봤죠. 사령부가 지금 이거, 이거 실수인데 사령부 뭐 위치가 노출돼가지고 확인을 했습니다. 지금 군수공장을 확인을 못했지만 일단은 사령부까지 확인했어요. 사령부가 어느 정도 체력인지를 지금 확인을 못한 것 같기는 한데 어쨌든 간에 맹독충 맛있어 선수 수준의 선수라면은 아마도 어느 정도 체크는 했을 겁니다. 네. 일단 또다시 사이클론 출발. 어, 근데 이거, 이거 함정일 수도 있거든요. 예. 어, 사이클론 도망가야 되고요. 어. 사이클론이 바로 잡혔어요. 근데 어쨌든 간에 뭐 안 좋은 거긴 합니다만 그래도 다행이에요. 예. 상대방 사이클론 뽑는 걸 확인하고 죽었습니다. 예, 좀 다행이긴 하고요. 근데 이제 문제는 얘네가 달려왔을 때 이 배터리가 완성이 되나요? 이거 완성 안 될 것 같은데? 오, 근데 근데 이거 입구 열려있어. 입구 열려있어. 입구, 입구, 입구 열려있어요. 예, 이거 입구는 바로 봐줬었어야 되는데. 어, 근데 이걸 때릴 이유가 있나요? 때릴 이유는 없어 보였는데. 지금 약간 천공지뢰 드랍 의심하거든요. 그쵸? 이거 천공지뢰 드랍 의식, 의식, 의식하죠. 이거는 당연히. 일단은 아직 점멸이 완성이 된 상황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적극적으로 들어갈 필요까지는 없어요. 일단은 트리플 가지고 있는 맥마 선수고요. 이거 추적자 더 필요합니다. 이거 추적자 더 있어야 돼요. 일단은 의료선 동선이 중요한데 삼지뢰 천공지뢰로 들어갈 것 같거든요. 일단 맥마 선수가 저번 세트에서 오 밑으로 가네요. 저번 캡턴 선수와의 경기에서 천공지뢰 호되게 당하는 모습 좀 보여줬기 때문에 오 추적자 빠지네 하필이면은 지금 타이밍에. 어 그리고 이, 이쪽 부분에 있는 관측도 빼버렸어요. 어, 이, 이거는 위험합니다. 예, 이거는 위험해요. 맥마 선수가 지금 반응 속도가 좋지 않은데, 어, 이, 이거 맥마 선수 좀 안 좋을 수도 있거든요. 이거 괜히 올라갈 필요가 없는데 이게 상대방이 어 아까 그 정도 왔으니까 뭐 안 하겠지 라는 생각으로 지금 오는 거거든요. 어 이거 본진 큰일 날 수도 있습니다. 이거 예, 본진 큰일 날 수도 있어요. 지금 뭐 이거 볼 때 아니거든요. 지금 여기가 좀 문제가 날 수 있는데 어 이쪽 보-, 봤나요? 봤나요? 아, 못 봤어요. 못 봤어요. 아, 총구에 떨어지죠. 또다시 저번 세트와 비슷한 그 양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역시 약간 맥마 선수가 옛날에는 되게 이런 거 잘 막았는데 요즘에는 좀 약간 반응 속도가 좀 느린 모습이더라고요. 옛날에 이런 것도 다 칼같이 반응을 해줬는데 일단은 지금 청-, 의뢰 지뢰 떨어진 거 한 번 더 확인을 했습니다. 이거 추적자 더 찍어야 돼요. 이거 추적자가 이 정도로는 지뢰 드랍 떨어지는 거 못 막거든요. 이거 추적자 더 찍어야 됩니다. 이건 네, 더 찍어야 되고요. 아마 양방으로 같이 들어가겠죠, 이거는. 자, 이거, 이건 같이 들어갈 거고, 이거 봐줘야 돼요, 맥마 선수. 네, 이거, 이거 천공지뢰, 천공지뢰. 네, 어우, 잘 봤어요. 아, 이번에 잘 봤는데, 아이고, 아이고. 어, 그리고 아직 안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예, 안 끝났어요. 아, 이거 게임이 터졌는데요? 예, 이거는 맥마 선수라고 해도 이게 복구가 굉장히 힘듭니다. 예, 지금 일꾼 스물일곱 개 잡혔어요. 자, 또 들어오면 이번에, 이번에는 사이클론랑 같이 오는 거거든요? 어, 근데 이거, 이거, 이건 이걸로 발견했어요. 일단 천공질 한 번 더. 잠시만요. 꺼놓을게요. 아, 이걸 랭마 선수가 어떻게 역전해야 될지가 저는 조금 의문인데, 다행인 점은 지금 테란이 빌드가 좀, 좀 약합니다. 예, 빌드가 그렇게 조, 좋은 편이 아니에요. 그래서 아직은 버텨볼 만합니다. 일꾼도 지금 세 개밖에 차이 안 나고요. 은콩 선수가 지금 불곰 위주로 뽑고 있거든요. 이거, 아, 또다시 천공지뢰. 아, 이거 랭마 선수 이건 봤는데, 아, 이거는 힘들지 않았나 싶네요, 이거는. 어, 근데 이거 안 되거든요. 예, 이거 안 돼요. 예, 안 돼요. 도망가야 됩니다. 아, 이게 천공지뢰가 이제 너무 치명타거든요. 솔직히 이건, 이건 너무 치명타예요. 아, 은콩 선수 영리합니다, 이거. 자, 이거 본진 소환해줘야죠. 예, 소환해줘야 되고요. 아, 이거, 아, 천공지뢰 너무 많이 당했습니다. 지금 일꾼이 서른아홉 개 잡혔어요. 이거는, 하, 이거 어떻게 역전해야 될지. 게다가 지금 이거 은콩 선수는 앞마당 올인이거든요. 이거 앞마당에서 지금 병력 한 번에 짜내가지고 이거 밀어버리겠다는 건데, 물론 저것만 막으면 되긴 합니다. 저것만 막으면 되기는 하는데, 자, 자질에다 또 들어가요. 이거는 깎아먹겠다는 얘기죠. 아, 이거 지뢰동선 예측을 전혀 못하고 있어요.
자, 이번에 이거 반응할까요? 이건 반응해줘야 되거든요. 어, 근데 이거 보면은, 근데 이거 보면은 바로 갈 수도 있어요. 예, 이거 보면 바로 갈 수도 있어요. 이게 천공질이어서 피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이거 계속 다 유효타면 전부 다 유효타예요. 전부 다. 아, 터지고요. 그리고 이쪽도 지금 일, 일이 제대로 안 되고 있고, 본진지에도 막은 게, 지금 이거 보세요. 이거 한 번에 밀고 가잖아요. 아, 이거 마, 못 막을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땐. 지금 상대방 나가는 거 지금 맹마 선수 확인이 안 됐을 거거든요. 아, 또 터져요. 와, 이거 맹마 선수 지뢰 너무 당했는데요. 또 십오 킬 당했어요. 자, 치즈러쉬입니다. 치즈러쉬. 이거 못, 이건 거의 못 막는다고, 막으려면은 지금 여기서부터라도 그걸 했었어야 했어요. 아, 지금 또 떨어져요. 아, 이십삼 킬. 어, 지금 이 정면 봐요, 정면. 결국에는 정면을 막으면 되긴 하거든요. 어, 지뢰. 아, 방금 다 터졌고요. 아, 이 관측선 어디 갔나요? 저 관, 관측선이 어디 갔어요? 관측선이 없어요, 관측선이. 관측선 어디 갔나요? 이거 또 터지면은 이게 좋은 게 아니거든요? 자, 어쨌든 간에 지금 이거 한 방에 밀면 되기 때문에 일단 버티고는 있습니다. 득점멸 해야죠. 자, 일단은 지금 들어가면 지금 들어가요. 어, 역장 한 방이 없어요. 역장 한 방이 없어요. 아, 이거 밀렸는데요. 이거 밀렸는데 역장이 완벽하게 쳐지지도 않았고, 예, 아, 아, 벌써 사, 벌써 이 세트까지 지금, 아, 지뢰 드랍, 천공지뢰 드랍까지. 아, 이거, 아, 맹마 선수 위험합니다. 이거 이번 세트도 이렇게 되나요? 지지. 이렇게 해서 은콩 선수가 이 대 영을 가져가게 됐습니다.